이동민의 세 명의 열애설 상대를 알고 있나요? 일. 로제 박채영. 이천이십일 년에 두 사람이 같은 미술 전시회를 방문한 사진이 발견되었고 각각 십오 일 간격으로 찍힌 사진이어서 두 사람의 열애설이 제기되었습니다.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포즈와 장소가 유사한 사진이 열애설을 확인하는 실마리가 되었습니다. 두 사람은 아이돌로서 뛰어난 외모와 재능을 지니고 있어 팬들의 축복을 받았지만 이에 대해 두 사람은 아무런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. 두 번째, 인디아 아이슬리. 이동민은 개인 앨범 타이틀곡 엠브이를 촬영하면서 미국 배우 아이슬리와 협업을 했고 이후 두 사람이 여러 번 레스토랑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. 아이슬리는 한때 게시물에 최은우를 태그했지만 이후 그 게시물을 삭제했습니다. 이에 대해 이동민은 두 사람은 단지 함께 작업한 친구일 뿐 열애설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. 새성소. 이천십육 년 이동민은 우주소녀 성소와 케이비에스 무대에서 저스틴 비버의